반갑습니다. 저는 세부에 있는 셀라어학원 김양희 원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셀라어학원 주니어 영어 캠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 일 시작하는 코스가 사 주 그리고 칠 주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저희가 진행을 하기로 했고요. 친구들은 제가 인솔을, 저희가 인솔을 해서 세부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번에 한국의 그 졸업식이 초등학교나 중학교 졸업식이 보통 일월 육 일, 칠 일, 팔 일 이렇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월 십일 일 시작을 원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셔가지고 일월 십일 일 시작해서 육 주 코스도 오픈을 해두었어요. 근데 이 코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인솔자가 없이 학생들 이 직접 와야 되기 때문에 유엠 신청을 해서 어, 참여를 하겠다 하면 육 주도 받아주기로 해서 저희가 육 주 코스도 마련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영어 캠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주니어 아이엘츠 캠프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음, 일반적인 speaking 그리고 이에스엘 과정보다 조금 더 아카데믹하고 reading하고 writing을 조금 집중적으로 수업을 할 수 있는 코스예요. 그래서 저희가 주니어 아이엘츠라는 코스를 개발을 했었고 그 아이엘츠 코스를 기반으로 해서 수업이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제 한국 학생들이 어, 영어 시험을 보면 가장 못하는 게 못하기는 하지만 가장 못하는 건 실은 writing을 제일 힘들어해요. 그래서 이 writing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하고 또 이제 영어 지문이나 한국어도 그렇지만 영어로 지문을 읽으면 학생들이 이 영어 지문에서 원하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어, 이야기를 하는 건지 전혀 파악을 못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어, reading도 조금 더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코스를 마련을 해 보았어요. 그래서 어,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그 지문을 읽고 그 문맥을 파악을 정확하게 해서 문제풀이를 하고 그 지문이 어떤 거를 요구하는지 그거를 summary하는 그 과정을 저희가 조금 어, 공부할 수 있도록 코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를 공부를 하고 나면 일반적인 코스보다는 확실히 문맥 파악도 빠르고 어, 쓸 수 있다 보니까 이게 쓸 수 있으면 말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읽고 쓰고 이거를 조금 더 다른 일반 이에스엘 코스보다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게끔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를 하고 나면 또 이제 좋은 게 뭐냐면 한국에 돌아와서 어, 영어 수업을 들을 때도 한국 영어 수업 같은 경우도 지문이 있으면 그 지문을 읽고 문맥을 파악을 해서 어, 문장을 문제를 풀고 그리고 그거를 summary하고 자기 의견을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그런 부분을 해야 되는데 그거랑도 조금 접목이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몇 년 전까지는 일반 이에스엘 캠프를 했는데 일반 이에스엘 캠프를 했을 때보다 이 주니어 아이엘츠 어, 영어 캠프를 했을 때 만족도가 훨씬 좋았고 피드백도 좋았고 영어 실력이 조금 더 향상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부터는 저희가 쭉 이렇게 주니어 아이엘츠 영어 캠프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니어 아이엘츠를 하게 되면 이제 물론 한국 시험 영어 시험 성적도 올라가는 부분도 있지만 어, 특히 이제 특목중이나 어, 특목고 그리고 외고 이런 학교에 이제 진학을 하고 싶은 학생들한테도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영어 캠프해서 어, 서로 정보를 다 조합을 해서 그거를 summary하고 피피티 만들어서 발표하고 이런 부분을 많이 하게 되는데 저희 주니어 영어 캠프에도 그 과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뒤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라 어학원 주니어 영어 캠프의 어, 주요 포인트가 뭐냐? 아까 academic management에서 저희 이제 주니어 영어 캠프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캠- 프리미엄 캠퍼스에 있는 어, 주니어 센터에서 저희가 이 주니어 영어 캠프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 주니어 센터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이에스엘 어, teacher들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주니어 아이엘츠를 어, 강의할 수 있는 이런 teacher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teacher들의 실력조차도 학력도 높고 실력도 굉장히 좋고 저희가 이 주니어 아이엘츠를 가르칠 수 있게 트레이닝이 다 되어 있는 teacher들이 이 코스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도 그만큼 이제 좋은 quality의 수업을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study plan이라고 해서 학생들이 와서 영역별로 시험을 보고 나면 영역별로 레벨이 나오고 이 학생이 이제 부족한 부분이 뭔지 보고 이 학생의 나이랑 어, 그리고 실력에 맞는 그 코스를 저희가 다 준비를 해서 학생들한테 시간표를 제공을 해요. 그래서 이대로 공부를 하게 되면 이 학생이 부족한 부분을 보완을 해서 어, 쓰기, 듣기, 읽기, 말하기 여러 가지 영역이 동그랗게 이렇게 돼서 어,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가 플랜을 다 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Boost Speaking이라고 해서 저희 어, 주니어 센터에는 아이엘츠 시험 감독관이신 미국 원어민 선생님이 계세요. 이 선생님이 저희 학원에서 한 십 년 넘게 일을 하고 계시는데 이 아이엘츠 speaking 시험 감독관이다 보니까 speaking을 할 때 어떻게 발음을 해야 되고 어떻게 말을 해야 상대방에게 잘 전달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학생들이 일 대일로 트레이닝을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최소 어, 일 인에 이십 분씩 일 대일로 어, 그 트레이닝을 받고 이 트레이닝 받는 부분을 저희가 다 녹화를 하고 녹음을 합니다. 마이크를 차고. 그래서 이 부분을 부모님들한테도 첫 번째 주 수업을 했을 때, 두 번째 주 수업을 했을 때, 마지막 네 번째, 뭐 다섯, 여섯 번째 이렇게 해서 매 주차별로 저희가 녹화를 하고 이거를 부모님한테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보셨을 때, 아, 우리 애가 첫째 주는 이렇게 말을 잘 못하고 했는데, 아, 두 번째 주 좀 더 좋아졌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주 갔을 때는, 아, 이만큼 발전이 되어, 되었구나, 라는 거를 한눈에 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학생들이 처음에는 굉장히 좀 힘들어 하는데, 막상 받다 보면은 나중에는 웃으면서 이렇게 그 패트릭 선생님하고 대화하는 이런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저희가 조금 강조해서 어, 부모님들한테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 실제 학생들도 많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험을 보고 나, 첫 번째 주 시험을 보고 나고, 이제 중간 시험 보고, 어, 네 번째 주 시험을 보고, 이렇게 시험을 볼 때마다 저희가 첫 번째 레벨 테스트, 두 번째 레벨 테스트, 세 번째 레벨 테스트 해서 각 영역별로 어, 몇 점이었고, 어, 중간 시험은 몇 점이었고, 마지막 시험은 몇 점이었고, 이거를 영역별로 다 한눈에 볼 수 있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부모님들한테도 보여드리고, 이 부분을 가지고 학생들과도 면담을 해요. 실질적으로 저희 부원장님이 직접 면담을 하시고, 면담을 할 때 academic적인 부분, 어, 이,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 너가 취약한데 이걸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많이 발전이 되고 이게 되었을 때 너가 앞으로 뭐를 할 수 있다 이런 부분까지도 저희가 전부 다 study plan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가미해서 academic counseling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처음에 왔을 때는 영어 수업에 대한 이제 거부감이라든지 되게 힘들어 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는데 끝나고 나면 학생들이 굉장히 좀 어, 좋아하는 게 저한테도 와서 항상 하는 이야기가 "아, 선생님, 영어로 말을 하는 게 이렇게 재밌는지 몰랐어요. 정말 아, 쉽더라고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럴 때마다 이제 저희도 굉장히 뿌듯하고 이제 조금 더 학생들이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어, 다른 국가의 뭐 유학이라든지 한국에서의 진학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저희가 한꺼번에 해서 카운셀링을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요거는 저희 부원장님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다 유학원 출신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학생들한테 조금 어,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다른 국가로 유학도 가고 어학연수도 가고 이렇게 해서 많이 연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 작년에도 어, 저희 학원에서 캠프하고 주니어 센터에서 연수하고 했던 학생들이 캐나다 어학연수도 갔고 캠프도 갔고 실질적으로 유학까지도 제가 다 해서 진행을 시켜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 전에도 뭐 미국 교환학생 이렇게도 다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런 부분이 가능한 게 저희 주니어 센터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미국 뭐 지이디, 미국 검정고시라든지 아니면 진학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카운셀링이 되니까 카운셀링을 해서 이제 유학, 유학원 분들하고 저희가 상담을 해서 네, 다른 국가로 가는 것도 연계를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어디에서 학생들이 생활을 하고 공부를 하냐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어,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셀라어학원 프리미엄 캠퍼스에 있는 주니어 센터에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생활도 그곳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인원수는 많지는 않아요. 저희가 맥시멈 한 사십 명 정도, 이번에는 사십 명 정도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으면 오십 명이 넘기도 하는데 보통 사십 명 안팎으로 진행을 하고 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니어 센터가 있는 프리미엄 캠퍼스는 어떤 곳이냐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실질적으로 이 프리미엄 캠퍼스에는 성수기 때는 맥시멈 한 백팔십 명이 공부하는 곳이고요. 이 프리미엄 캠퍼스 주변은 굉장히 번화한 상가들이 많고 어, 지내기가 굉장히 좋아요. 주변에 뭐 한국 식품점이라든지 한국 식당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고 병원도 도보 일 분 거리에 한 두 군데 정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아프거나 하면 바로 가서 진료도 받을 수 있고 뭐 링거도 맞을 수 있고 네, 이런 부분이 다 케어가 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여기에 이제 아이들에게 적합한 환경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 프리미엄 캠퍼스가 예전에 이제 삼성급 호텔이었다 보니까 좀 이제 크기가 막 작거나 하는 빌딩은 아니에요. 그래서 방도 좀 큼직큼직하게 잘 나와 있고 화장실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크다 보니까 학생들이 지내는데 크게 불편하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프리미엄 캠퍼스 내에는 어, 다른 시설도 많지만 지하에 굉장히 큰 이제 홀이 있고요. 여기에서 저희가 매주 줌바 댄스라든지 다른 행사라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래에 탁구, 어, 포켓다이, 그리고 탁구다이, 그리고 요가룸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음, 수업이 없는 시간이나 그 쉬는 시간에는 이 지하에 와서 저희가 이제 게임 할 수 있는 그런 테이블 게임도 몇 가지 마련을 해두었기 때문에 거기서 게임도 하고 탁구도 치고 포켓볼도 치고 저도 학생들하고 같이 이렇게 네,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어, 비가 와도 뭐 눈이 와도 네, 지하에서 얼마든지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지내는 숙소는 어떤 곳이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궁금하실 건데요. 어, 저희가 주니어 센터 같은 경우는 어, 벙커 베드가 있는 숙소하고 이렇게 싱글 베드 네 개가 있는 숙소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노랗게 되어 있는 벙커 베드가 있어요. 이 벙커 베드는 위에는 본인 침대고 밑에는 책상, 옷장 이렇게 해서 한 세트가 본인이 사용을 하는 것인데요. 이 벙커 베드가 있는 곳에는 선생님 한 명에 학생 맥시멈 맥시멈 다섯 명까지 같이 생활을 하고 있어서 저학년들이 보통 이 벙커 베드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만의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 중학생 이상 되는 친구들은 이렇게 싱글 베드 네 개로 구성된 곳에서 학생들끼리 지내고 대신 이제 담당 선생님들이 이 중학생까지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한 열 시 반까지는 선생님들이 다 케어를 하고 그 이후에는 학생들끼리 네, 지내는 생활 공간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 방에서도 이렇게 이쪽 보시면 선생님 한 명에 이렇게 학생 네 명 이렇게도 생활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중학생들 같은 경우는 굳이 선생님하고 같이 생활을 하지 않아도 학생들끼리 잘 생활할 수 있도록 저희가 케어를 하기 때문에 선생님은 넣지 않고 아이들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욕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샤워 부스 따로, 변기 부스 따로, 세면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한꺼번에 들어가서 이제 씻고 해도 네, 불편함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식사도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어, 많은 유학원 분들도 직접 오셔서 식사를 해보시지만 저희가 화려하게 뭐 디스플레이 하거나 디피를 하거나 어, 그렇지는 않지만 실제 먹는 맛은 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거의 이제 한식 그리고 퓨전 아시아식 이렇게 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 식사마다 밥, 김치, 국, 뭐 과일, 샐러드, 주스 이거는 기본으로 나오고 아침에는 뭐 시리얼하고 식빵하고 다른 서브 메뉴 한 다섯 가지 이렇게 해서 나오고 있고 그 이외에 점심 저녁은 고기랑 어, 여러 가지 과일 그리고 어, 다른 서브 메뉴 이렇게 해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 식사 자체를 저, 저도 직접 다 하고 있고 거기 현지에 있는 다른 학생들도 다 먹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어, 학생들도 맛있게 잘 먹습니다. 그리고 우리 캠프 친구들은 이 식사가 어, 잘 나와도 정말 한 접시를 먹거든요. 근데 한 접시를 먹고 나서도 간식을 또 먹어요. 그래서 왜 밥을 더 먹지 않았니? 그러니까 밥을 그렇게 많이 먹고도 간식이 또 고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은 좀 굉장히 좀 잘 먹는 것 같아요.
이 캠프 내용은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조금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 어, 사 주에 저희가 사백이십만 원, 육 주에 육백이십, 칠 주에 육백구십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포함 내역보다는 불포함 내역만 제가 좀 말씀드리자면 항공 그리고 입국세 이렇게만 포함이 안 되어 있어요. 입국세 같은 경우는 중삼 학생들 뭐 생일 지난 애들은 안, 어, 납부를 하지 않아도 되고 하기 때문에 개별로 저희가 넣습니다. 그리고 용돈 같은 경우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용돈은 정말 쓰기 나름이기는 하는데요. 좀 간식을 많이 사 먹거나 아니면 이제 친구들이나 가족에게 줄 선물 이런 거를 많이 구매하는 학생들은 사 주에 거의 한 이백오십 불, 그리고 좀 나이키라든지 이런 거 사는 학생들은 거의 한 삼백 불 정도 들어가고요. 음, 그냥 먹는 것만 좀 쓰는 친구들은 한 백오십 불 정도 네, 쓰는 것 같고 병원 좀 다녀오고 하면 돈이 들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적으로 사 주에 어, 미달러로 이백 불 정도 마련을 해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준비 서류라든지 항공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등록을 하게 되시면 저희가 한 십일월 정도 되면 거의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항공 같은 경우는 어, 사 주, 칠 주는 단체 항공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아직 저희가 이제 블록만 잡아놓고 비용이랑 이런 거는 받지를 않았는데 아마 이번 주나 다음 주 내가 되면 네, 안내를 드릴, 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인천공항 기준으로 어, 사 주는 tax 포함해서 한 육십만 원 안으로 네, 될 것 같습니다. 일정을 보자면 어, 저희가 이제 일월 사 일 날 출발을 해서 일월 오 일 새벽에 도착을 해요. 도착을 하면 학원, 공항에서 학원까지는 차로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소요될 예정이고요. 어, 학원에 오자마자 바로 선생님들이 내려와서 아이들하고 방 배정해서 데리고 올라가면 씻고 바로 재웁니다. 재우고 나서 그날 아침에 식사하고 바로 레벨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레벨 테스트 하고 나면 오티 같은 거 하고 근처 쇼핑센터 가서 필요한 샴푸라든지 이런 거 생활용품 이런 거 간식 구매하게 하고 화요일부터 저희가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이 보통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수업이 이루어지고 일요일에만 저희가 야외로 액티비티를 나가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액티비티는 어, 그때그때 세부 날씨나 이런 사정에 따라서 토요일이 될 수도 있고 일요일이 될 수도 있고 하는데 대부분 저희가 일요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뭐 날씨가 안 좋거나 하게 되면 어, 쇼핑몰을 간다든지 쇼핑몰 안에서도 어, 락 클라이밍이라든지 어, 볼링이라든지 어, 영화를 보거나 뭐 아이스링크 가거나 서바이벌, 서바이벌 게임장을 가거나 이렇게 해서 다른 액티비티로 저희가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어, 평일에도 어, 저희 주변에는 뭐 마사지 샵이라든지 어, 쇼핑센터도 걸어서 오 분, 칠 분이면 가기 때문에 필요한 게 있으면 그때그때 저희가 조금 유도리를 발휘를 해서 음, 마사지 샵을 가기도 하고 쇼핑 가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는 진행 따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을 제가 잠깐 보여드리자면요. 여기 이제 다 저희가 진행했던 캠프 사진인데요.
평일 이제 스케줄을 조금 보자면 저희가 평일은 식사가 아침 일곱 시, 낮 열두 시, 저녁 여섯 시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하루의 수업 같은 경우는 선생님 한 명, 학생 한 명 수업하는 일 대일 수업이 하루 네 타임, 그리고 그룹 수업 네 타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중간에 셀프 스터디는 한 타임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셀프 스터디 시간에는 어, 다른 수업에 대한 뭐 영어 단어 외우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지만 한국에서 받아야 되는 뭐 온- 온라인 수업이라든지 예, 수학 문제집 풀어가야 되는 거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이 셀프 스터디 시간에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셀프 스터디 시간에 학생들이 뭐 자기 방에 가서 놀거나 이렇지 않고 셀프 스터디 하는 공간이 있어요. 거기 그 공간에서 학생들이 공부를 할 수 있게 저희가 지도 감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이 Reading Comprehension이라는 수업이, 그룹 수업이 있는데 이 수업 때 아까 말씀드린 그 지문 읽고 어, 지문 내용을 파악을 하고 이거에 대한 summary를 하는 수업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이거를 내가 읽고 문맥을 파악하고 이 훈련을 하기 때문에 이게 영어뿐만이 아니라 한국에서도 학생들이 이제 독서를 많이 안 하는데 이거를 하고 나면 아, 이 문장을 읽, 읽을 때, 이 단어를 읽을 때 여기에서 요구하는 게 뭔지 이런 거를 찾아내는 훈련이 조금씩 네, 되어가는 그런 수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업이 끝나고 나면 저희가 이 피이 시간이 매일 있어요. 이 시간 전에 저희가 매일 간식을 제공을 하고 있고 학생들이 간식을 간단하게 먹고 수영이라든지 탁구라든지 줄넘기라든지 이런 거를 다 진행을 하고요. 어, 이 액티비티를 할 때도 피이 수업에도 학생이 뭐 쉬거나 이런 거는 그냥 개별적으로 쉬고 이런 부분은 없이 전부 다 참여를 하고 저희가 뭐 수영장에 몇 명, 지하에 몇 명, 자습실에 몇 명 이런 부분까지도 전부 다 파악을 해서 학생들이 이 활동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몸이 아프다거나 이런 친구들은 저희가 따로 체크해서 쉴 수 있도록 하고요. 그 이외 학생은 모두 다 참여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이렇게 운동하는 시간이 <clears throat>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저녁 식사가 저녁 식사를 먹고 나면 저희가 수학 수업을 하는 칸 아카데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앱으로 해서 펫 태블릿으로 푸는 어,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어렵지는 않고 굉장히 좀 간단한 수학 네, 수학 문제 풀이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각 학년에 맞게 이 칸 아카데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 학년에 맞춰서 네, 수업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시간은 듀오링고라고 영어 단어 맞추기 게임. 음, 인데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듀오링고는 뭐 영어도 되고 일본어도 되고 중국어도 되니까요. 근데 저희는 영어로 해서 공부를 할 수 있게 진행을 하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이 칸하고 듀오링고를 위해서 학생들이 개인 태블릿이 있으면 저희가 다 가지고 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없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저희 학원 거를 제공을 하기는 합니다. 아무래도 학원 거는 조금 늦고 하다 보니까 개인 거를 가져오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요거까지 마치면 되는데 이 칸하고 듀오링고를 할 때도 어, 학생들이 각 자기 자리에 앉아서 전부 다 자기 레벨에 맞춰 레벨이랑 학년에 맞춰서 공부를 할 수 있고 이 그 한 단원이 다 끝나야지만 이 수업이 끝나요. 그래서 이게 끝나지 않으면 그 수업을 마무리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쩔 수 없이 다 이렇게 해 나가야 매일매일 한 단원씩 해갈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듀오링고까지 끝나고 나면 어, 영어 일기를 쓰고 영어 일기를 쓰면 선생님이 첨삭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첨삭을 하고 나면 그 첨삭된 그 네, 지문을 다시 그대로 본인이 이제 베껴서 쓰는 연습을 해요. 아무래도 잘못된 영어 일기를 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썼는데 아, 이거를 수정을 하면 이런 게 되구나. 이렇게 해서 저희가 제대로 된 어, 영어 일기를 쓸 수 있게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다 마치고 나면 거의 열 시에서 열 시 반 정도 되는데요. 그 사이에 저희가 매일 거의 매일 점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점호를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어, 실질적으로 가서 학생들이 자기 테이블이라든지 옷장 정리 이런 거를 잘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 그거를 보면서 음, 방에서 이제 학생들끼리 그런 미묘한 감정 싸움이라든지 문제는 없는지 선생님하고는 잘 지내는지 이런 것도 저희가 다 파악을 해서 어, 학생들이 이제 잘 지낼 수 있도록 관리 감독을 하고 있습니다. 평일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요. 토요일에도 제가 아까 수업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는 이제 하루에 단어 외우기 어, 정확하게 되어 있는 건 토요일하고 일요일밖에 없어요. 평일에는 일 대일 선생님들이 소- 숙제를 따로 내주기 때문에 굳이 저희가 단어를 뭐 하루에 서른 개, 오십 개 이렇게 외우게 하지는 않고 주말에만 외우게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 레벨하고 학년별에 따라서 그 학생의 그 능력치에 맞게 이 친구는 뭐 서른 개, 이 친구는 오십 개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해서 외우게 하고 있고 단어 외우고 나서 이제 시험을 보고요. 어, 그리고 나서는 조금 쉬었다가 바로 영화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화 수업을 하고 할 때는 어, 실제 학생들이 자기 개인별로 대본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배역이 다 정해져 있고 그 대본에서 모르는 단어 찾기 그리고 문장 연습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관람을 하면서 아, 이럴 때는 어, 이런 문장을 쓰는구나, 이런 단어를 써서 이야기를 하는구나 라는 걸 학생들이 직접 이렇게 실감하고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주인공이라면 내가 이 배역이라면 나는 이렇게도 이야기를 해봤을 거야 라는 부분도 해서 학생들끼리 대본 리딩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굉장히 좀 재미있어 하고 끝나고 나면 또 단어 찾기 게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저희가 수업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에도 토요일에도 아예 수업을 전부 다 하면 학생들이 힘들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틀을 노는 거는 조금 힘들어서 저희가 중간에 이렇게 영화 수업을 넣게 되었는데 실질적으로 학생들도 많이 재밌어 하는 수업이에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토요일은 어, 지나가고 똑같이 저녁에는 칸 아카데미랑 듀오링고를 하고요. 일요일 같은 경우는 어, 야외 액티비티를 나갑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밥을 먹고 어, 호핑을 간다든지 아니면 안조월드라든지 뭐 파파키즈라든지 이렇게 좀 재밌는데 시티 투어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요일 이제 저녁이 되면 주간 어휘력 향상 시험 해서 요때 시험을 봐요. 그래서 이때 학생들이 이제 지난주보다 많이 늘었거나 하면 이제 포상으로 휴대폰 시간을 늘려준다든지 아니면 다른 부분에 해서 학생들한테 좀 괜찮은 부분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주일 네, 스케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방금 말씀드린 수업 구성 하는 거 하고 교과 구성 네, 안내를 제가 드렸고요. 아까 여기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저희 캠프 같은 경우는 휴대폰하고 태블릿을 저희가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어요. 보관을 하고 있다가 휴대폰 같은 경우는 일요일 날 요때 저녁 식사하고 나면 학생들한테 제공을 해요. 그래서 보통 학생들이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쯤 받아서 한 시간 정도 사용을 하고 다시 반납을 하게끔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주간 어휘력 향상 시험을 잘 봤다든지 아니면 제가 점호를 갔는데 어, 방 정리가 잘 되어 있다든지 이러면 학생들한테 뭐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좋아해. 그래서 휴대폰을 받으면 부모님께도 연락을 하고 친구들과도 연락을 하고 뭐 게임하는 친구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그 부모님들한테 연락은 이 휴대폰 제공하는 시간 외에 저희 학원 인터넷 전화로 일주일에 십 분씩 통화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처음에 등록을 하시면 제가 네이버 밴드를 어, 네이버 밴드를 저희가 초대를 해드리는데 그 네이버 밴드의 모든 공지를 제가 올리거든요. 그래서 그 공지에 어, 그 주에 이제 통화하는 통화 스케줄 내용, 그리고 이, 이번 주 학생들 스케줄 내용 이런 거를 다 해서 올려드리니까 그 스케줄을 보시고 어, 자녀들 전화 오는 시간을 기다렸다가 네, 통화를 하시고 네, 통화를 하게끔 되어 있고, 사진 같은 경우는 제가 하루에 보통 한 삼백 장에서 사백 장 정도 매일 올려드려요. 밴드로. 그러면 이제 그 밴드에서 어, 우리 아이 얼굴을 다 볼 수 있게끔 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어떻게 수업했는지, 뭐 어, 오늘 식사는 뭐를 먹었는지, 어떤 활동을 했는지 그 사진을 통해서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이제 보시고 조금 표정이 안 좋거나 아이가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으면 저한테 개인, 개별적으로 카톡을 주세요. 혹시 뭐 아픈 데가 있는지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다 안내를 드리고 있고, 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첫날 이렇게 와서 레벨 테스트 끝나고 나면, 하고 나면 저희가 학생들에게 이런 시간표를 제공을 해요. 그래서 학생마다 어, 이름이랑 나이, 뭐 생년월일 이런 거 나오고 학생들 통화 스케줄, 아니, 수업 스케줄이 다 나와요. 그래서 어, 그룹 수업 뭐 어떤 선생님하고 어떤 과목 하는지, 언제 하는지, 언제가 뭐 셀프 스터디 시간인지, 네, 이런 부분까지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케줄도 저희가 부모님들한테 다 공유를 해드리고 학생들이 시험을 보고 나면 어, 레벨 테스트 그 결과치 이런 부분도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 이거는 개별적으로 제가 카톡으로 연결을 해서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저희가 링크를 드리면 그 링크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우리 아이가 어, 일 대일로 수업한 선생님들이 매일 피드백을 남깁니다. 그래서 어, 일 대일 수업에 어, 우리 민주가 오늘은 뭐 어, 컨디션이 좋아서 단어도 잘 외워왔고 수업 태도도 좋았고 재밌게 수업을 잘했다. 어, 다음 시간도 기대한다. 아니면 오늘은 조금 힘들어해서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했다. 다음에는 뭐 밝은 얼굴로 봤으면 좋겠다. 이런 피드백을 좀 남깁니다. 그러면 그거를 부모님들이 다 보실 수 있게 저희가 부모님들마다 개별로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링크 보고 네, 우리 아이의 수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민주라는 학생은 어, 다른 민건이라는 그 자기 동생하고 둘이서 왔거든요. 근데 왔는데 원래 저희가 올 여름에 사 주만 진행을 했었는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 팔 주 정도 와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열심히 하는 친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저희 캠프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참여도가 어, 재참여가 조금 괜찮은 편이라서 학생들이 두 번, 세 번, 네 번까지도 많이 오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요 친구들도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세 번, 그리고 한 가지 그 아이들이 아픈 걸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저희가 실질적으로 어, 일주일에 한 차례에서 두 차례 정도, 특히 성수기는 거의 두 차례 정도 어, 의사 선생님이 직접 저희 학원에 방문을 해서 어, 외래 진료를 보고 있고 그 자리에서 바로 저희가 처방전을 써서 약국에 가서 약을 사올 수 있게끔 하고 있는데 이렇게 안 오실 때 아프거나 아니면 그 일반 진료로는 이제 할 수 없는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도보 일 분 거리에 어, 병원이 두 곳이 있어요. 그래서 두 곳 다 한국어가 가능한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거기로 가서 주사를 맞거나 아니면 간단하게 치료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크게 아프거나 오랜 기간 아프거나 하는 경우는 유씨메드라고 해서 저희가 대학병원 갑니다. 그래서 대학병원 같은 경우에도 어, 한국 간호사 선생님이 계시기 때문에 미리 저희가 연락을 드려서 예약을 잡고 가니까 학생들이 뭐 많이 기다리거나 이런 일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다녀오면 거의 다 낫는 것 같고 저희가 이 병원 가는 부분 때문에도 저희 그 캠프 비용에 여행자 보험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해상으로 저희가 다 가입을 해드리고 있고 어, 병원을 다녀오면 그 처방전이라든지 이런 내역서를 저희가 보내드려요. 그럼 부모님들께서 네, 현대해상으로 직접 어, 환급을 요청을 하시면 거의 저, 저도 가끔 하는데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다 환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필리핀이 생각보다 병원비가 좀 많이 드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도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커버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환급 받을 수 있어서 그렇게 큰 부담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아플까 봐 또 아프면 어떻게 케어하는지 그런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현재 등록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주말 동안 그것까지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한 열일곱 명 정도 네, 된 것 같습니다. 조금 지금 현재 저희가 등록 인원은 좀 적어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은 부모님들이 겨울 캠프 같은 경우는 십일월 정도 돼야 조금 더 많이 신청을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겨울방학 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좀 체크를 많이 하시는 편이고 실질적으로 지금 실은 사 주보다 칠 주, 어, 칠 주 학생하고 사 주 학생하고 거의 절반 정도? 생각보다 칠 주 학생이 조금 많은 편이에요. 인천, 어, 그리고 이제 김해하고 인천 출발 같은 경우는 인천이 네, 확실히 더 많은 것 같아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다 인천인 것 같습니다. 네, 항공은 부산이 더 저렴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혹시 이제 중간 지점에 있는 뭐 전주라든지 이제 이런 친구들은 오히려 김해로 가서 이렇게 비행기를 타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항공은 나오는 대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뭐 에어부산이 워낙 프로모션이 좋아서 에어부산은 오십만 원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천하고 십만 원 이상 네, 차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스케줄은 이제 올려드린 스케줄은 일단은 인천 스케줄로만 제가 올려드렸는데 김해는 조금 시간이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인천 출발, 김해 출발 이렇게 두 곳에서 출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설명을 이렇게 제가 드렸는데요. 이거를 듣고 그래도 추가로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개별로 카톡을 주셔도 되고, 네, 아니면 이제 어, 안내 받으신 유학원에 연락을 해서 네, 등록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월요일 아침 바쁘실 텐데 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